반갑습니다. 부의화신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서울가스라는 사람, 저는 일단 서울가스 충분히 지금 매력이 지금 매수를 해도 된다. 기본 그리고 제가 이제 서울가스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서울가스 보면서 느껴야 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많은 기법이라든지 뭐 기술적 분석이라든지 개인의 이격, 자동 이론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장투를 하면 돈을 번다, 단타는 결국 뭐 돈을 벌 주식은 무조건 스윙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아요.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딱 보면 서울가스를 되는 게, 서울가스에 분명히 지금 봤을 때는 와 이거 큰일 났다 이 생각인데 50만원대 주식을 사놓는 사람들이 저는 분명히 그를 이제 추세를 보면서 40만원, 30만원, 40만원 계속 올라가면서 분명히 50만원대, 45만원대 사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장투를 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이건 더 올라간다. 지금까지도 천천히 올라가고 순간적으로 급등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추세를 타고 계속 가는 종목은 사도 된다. 뭐 평이 무너지지 않다. 이런 얘기하면 했을 때 주가를 실질적으로 서울가스 종목, 유사한 종목도 하나 되고 삼천리라는 종목, 삼천리도 주가의 지지나 뭐 이런 건 없다는 거예요. 하락하기. 주가에서 뭐 지진이 기술적 분석으로 아직 추세님 이런 게 다 필요 없다. 던지는데 장사 없다는 거예요. 그냥 매도 치는데 순간적으로 쭉쭉 빠지면 그냥 다 빠지는 거예요. 뭐 평이 있었어, 뭐 받쳐주고 물량 때문에 이런 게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가스를 왜 매력이 있냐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주식에 욕심 없이 그냥 짧게 짧게 매매하기는 저는 괜찮다고. 그러니까 하루 변동폭이 크게 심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하락했을 때 조금 사고 조금 한 1, 2% 정도, 아 나는 욕심 없다, 하루에 뭐 한 1, 2%만 먹겠지, 먹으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진다면 충분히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그렇다고 또 이제 1, 2% 먹다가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양봉이 크게 나올 수도 있는 자리고 하기 때문에 저는 서울가스를 그냥 단기 매매, 짧은 매매로 욕심 없이 매매하기에는 지금이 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 거냐 뭐 이렇게 생각하고 물어보고 뭐 이거는 더 올라가면 되리 사람들이 많이 할 수도 있고 뭐 더 하락합니다 많이 할 수도 있고 이래 얘기하는데, 저는 단연컨대 50만 원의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한테는 정말 죄송한 얘기. 저는 1년 향후 올해 안에 2023년도 안에는 50만 원이 가지 않아요. 50만 원은 가는 건 어렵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주식을 할 때 40만 원, 50만 원 주식을 할 때는 왜 손절을 하고 뭐 때문에 손절을 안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그러고 주식을 믿음을 가지고 강투를 하거나 이랬을 때 위험도 이런 걸 알고 하라는 거예요. 정말 위험하고 안전한 건 없고 이거는 도박과 같아. 안전하지 않아. 그랬을 때 내가 만약에 이 돈을 만약에 1,000만, 2천만 넣었을 때 이런 식으로 폭락을 했을 때 나는 이 돈을 필요 없는 돈이지, 정말 이 돈은 대출을 내거나 빚을 내서 했는 돈인지 이걸 잘 구별해서 가장 기본적인 생각. 기법이니 뭐 회사 분석이니 이 회사가 앞으로 어떻게 좋아질 것이다 이런 걸 분석하는 게 가장 주식의 기본은 돈을 내가 만약에 잃었을 때, 만약에 이 돈을 샀다가 잃었을 때 내가 경제적이라든지 내 삶의 변화가 크게 생기지 않고 그냥 이건 크게 여윳돈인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상관이 없고 좀 그나마 덜한데, 이 돈은 정말 오르면 안 되는 돈, 무조건 따야 되는 돈이라 생각하고 주식을 해서는 안 돼요. 기법이나 이런 걸 찾아다니면서 이 돈을 가지고 기법인지 알았으니까 매매를 하면 나는 돈을 많이 벌 거다. 그런 착각은 절대로 하지 마세요. 아무리 돈을 많이 벌더라도 이런 종목 한번 걸리면은 지금까지 그 어떤 기법을 쓰다가 10번, 20번 돈을 벌다가 이 종목 한번 걸리면은 지금까지 번 돈 다 날리고 시간 날리고 돈 날리고 정신병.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욕심 안 부리고 짧게 짧게 그냥 뭐 한 1% 정도 수익에 나는 만족을 한다라는 생각에 서울가스라는 나쁘지 않다라고.